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갈수록 이제 칭호작 영상을 뭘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칭호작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할 칭호작은 초보 운송부 칭호와 운송부 칭호 두 가지입니다. 크리티컬 90을 올릴 수 있는 칭호작인데 딱히 제2의 나라에서는 크리티컬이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 올릴 수 있는 크리티컬이 기본 1.5%와 4성 암흑무기로 올라가는 7.5% 플러스 알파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언젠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미리미리 해놓는 걸 추천합니다. 이번 칭호작에 필요한 시간은 약 45분입니다. 그럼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스타바니아로 이동합니다. 무언가를 들고 자신의 소속 킹덤으로 이동합니다. 마을에서 작업을 하시면 누군가가 와서 칭호 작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킹덤 안에서 진행합니다. 자신이 들 것을 앞에 두고 매크로 녹화 준비를 합니다. 이번 칭호작에 있어 매크로 녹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속도가 빠른 만큼 빨리 되니까요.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올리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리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올리기 버튼이 생기는 순간 녹화를 종료해주세요. 매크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중지할 때까지 반복 실행을 선택해주세요. 저장을 해주세요. 끝났습니다. 실행을 해주세요. 1000번을 물건을 들었다 놨다 하시면 이번 칭호작은 끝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초보 운송부 칭호와 운송부 칭호 두 가지를 얻고 크리티컬 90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바니바니 바이. TV 출연. 야! 이놈 새끼야. <laughs> 내려놔. 내려놔 이 자식아. 에헤. 남의 킹덤에서 또 다시 연꽃을 뿌려와야 되겠습니다. 우리 연꽃 다 사라졌어. 우리 연꽃 다 어디 갔어? 어? 여기 뭐가 되게 많다. 뭔가 이렇게 와이어를 맞춰놨으니까. 야.